다시 말하면 우리는 종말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종말의 사상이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정체성이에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이 어떻든 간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뭐가 있습니까? 그날이 있는 거예요. 그날에는 모든 눈물이 씻겨지고 모든 아픔이 사라지고 모든 불의가 심판받고 모든 의가 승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소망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사야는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이라고 했습니다. 그날을 바라본 겁니다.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에요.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이 영광 중에 재림하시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그날인 거예요. 그날을 바라보는 거예요. 현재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주님의 그날을 바라보며 의지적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